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부운고의 게임 중 선라이트 프린세스입니다. 이 게임은 5개의 릴과 3줄 그리고 30개의 payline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선라이트 프린세스는 어떤 심볼을 노려야 잭팟이나 free spin이 발동하는지 알고 나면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위 이미지는 심볼별 보상입니다. 천천히 확인해주세요. 공주 심볼 5개를 맞추면 총 베팅 금액의 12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 심볼 5개를 맞추면 총 베팅 금액의 10배 보상, 새 목걸이 심볼 5개를 맞추면 총 베팅 금액의 8배 보상, 십자가 심볼 5개를 맞추면 총 베팅 금액의 6배 보상, 뱀 심볼 5개를 맞추면 총 베팅 금액의 4배 보상, A, K, Q, J 심볼 5개를 맞추면 총 베팅 금액의 2배 보상, 미스테리 심볼, free spin에만 나타나며 미니, 마이너, 메이저, 그랜드, 슈퍼 보너스 심볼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free spin, hold and spin 모드 진입 방법입니다. 선라이트 프린세스는 scatter 심볼을 3개 이상 수집할 경우 8번의 무료 스핀을 받으며 A, K, Q, J 심볼을 제외한 고배당 심볼들만 출현하기에 더욱 큰 상금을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Hold and spin은 6개 이상의 보너스 심볼을 수집할 경우 발동되며 보너스, 슈퍼 보너스, 미스테리 심볼만 나타나기에 잭팟의 기회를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획득한 보너스 심볼 색상의 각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Boost 모드, boost 심볼의 값을 모든 심볼의 값에 추가해줍니다. Multi 모드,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 배수를 랜덤으로 모든 심볼의 값에 추가합니다. Collect 모드, 릴에 고정되어 있는 모든 심볼을 수집하여 상금을 지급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라이트 프린세스의 다양한 잭팟 구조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니 잭팟, 베팅 금액의 20배, 마이너 잭팟, 베팅 금액의 50배, 메이저 잭팟, 베팅 금액의 150배, 그랜드 잭팟, 베팅 금액의 2000배, 로얄 잭팟, 베팅 금액의 10,000배. 로얄 잭팟의 경우에는 종류 상관없이 15개의 보너스 심볼을 모두 수집하게 되면 10,000배의 로얄 잭팟을 경험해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잭팟 당첨되시기 바라며 지금 바로 행운의 2026배 잭팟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 행운을 빌며 잭팟에 당첨되신다면 이집트 여행 어떠신가요?